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잼은 아까워서 굳이 라이프를 왕창 써먹으면서 일일도전 킹피그 패닉을 뜻밖의 좀 약간 에바스럽게 깨고 왔습니다. 약간 에바스럽게 깨고 왔어요. 근데 솔직히 이것 정도는 돌아보니까는 또 그렇게 에바라고 할 수만은 없는 게 편집하면 끝이고, 예, 유튜브 컨텐츠로다가 편집할 땐 그냥 유튜브 컨텐츠로다가는 그냥 편집하면 끝인데, 그리고 사실 이거 끝나고 나서가 이번에는 진짜 좀 문제긴 합니다. 왜냐하면 드디어 거기를 나아갈 거니까요. 핑가포크. 아, 아니지, 이렇게 말할까? 핑가포크. <laughs> 제기랄. 나도 진짜 이런 미친 발상은, 미친 발상하고는 참 그죠. <laughs> 제기랄. 부트캠프에서 과학자 돼지 돌 만들어라? 글쎄요. 아, 그런데 말 나오자마자 마침 또 야스오가 한 새끼 나오네요. 노트렘에서도 몇 번 좀, 아, 근데 참 노트렘 이 번이 나오진 않았구나, 오늘은. 그리고 글라스 데코예요. 미안하지만 이번엔. 그리고 아까, 그죠. 띵가포크라고, 띵가포크라고 하려다가, 그래, 좀 난이도도 개 같고 하니까, 난이도도 역대급으로 역 같고 하니까는 띵가포크. <laughs> 이런 제기랄. 이따가 들어갈 때 진짜 띵가포크라고. <laughs> 띵가포크. <laughs> 와, 진짜 이거 누가 보, 이런 거 누가 보면은 나 진짜 미친놈인 줄 알겠네. 나 원래 미친놈이긴 하지만. 하긴 근데 뭐 어쩌라고요. 나 미친놈 맞잖아. 어, 미친놈 맞아요, 나. 싱가포르는 이따가 상대할 챕터의 모티브가 되는 지역이 맞습니다. 참고로 도시국가예요. 도시국가라 가지고 뭐 수도명이랑 국가명이랑 똑같습니다. 비슷한 나라로다가 뭐 모나코, 잠깐만, 모나코는 공국인데? 암튼 가끔씩 좀 뭐랄까, 아, 룩셈부르크도 있는 것 같다. 참. 룩셈부르크도 있어가지고 나라명이랑 수도랑 똑같은 경우도 간혹 가다가 있어요. 도시국가라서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싱가포르가. 이따가 상대할 띵가포크 아니에요. 그거 어원의 모티브가 되는 곳인 싱가포크입니다. 싱가포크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아, 아니야. 싱가포르지 참. 원래명은 싱가포르. 그거를 모티브로 해가지고 탄생한 여기 앵버투의 챕터가 역대급 개헬창 난이도가 싱가포크.
일일 도전에 뭐 나왔나 했어요? 참고로 저는 이, 삼, 사에 햄마리노 이 번 떴어요. 생각보다 쉽게는 깨먹었습니다. 얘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아니, 나는 그냥 위에다가만 부대 끼고 하는 줄 알았지, 이게. 와, 젠장 로비오 녀석들 어째 갈수록 맵 기믹 섞고 이렇게 해가지고 출제하는 재능이 아주 그냥, 야, 아주 참신해져요. 그죠? 아주 창의적인 녀석들만 다 집합을 했단 말이야. 그죠? 싱가포크가 왜 있을까? 음, 저도 아마 조만간 그 얘기가 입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저는 이제 부트캠프를 마무리하고 역대 개노답 난이도를 상대하러 가겠습니다. 닥바.